거친 경기예요.
그렇습니다. 뭐 세련되지 않고 좀 정리가 안 된 복싱을 두 선수는 하고 있는데 일단은 열심히는 해주고 있어요.
네. 아, 헤드기어가 지금 계속해서 돌아가는데요. 이 와중에 지금 달려들었거든요. <laughs> 네.
그럴 때는 referee가 중간에서 확실하게 말려줬어야죠.
네. 아, 2라운드. 다운톤 밀고 갑니다. 자, 라이트. 자, 레프트 라이트. 아, 허공을 휘젓는데요.
상대를 잘 보면서 주먹을 날려야 될 거예요.
네. 네, 타임. 아, 지금 헤드기어가 계속해서 돌아가는데요.
네.
첫 출전 경험이다 보니까 이런 면에서도 앞으로는 좀 개선의 여지가 있죠.
네. 헤드기어가 크기 때문에 자꾸 돌아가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네. 자, 레프트. 아, 레프트 강하게.
레프트 크게 휘둘렀어요.
이규민. 네.
좀 더 잘 보면서 펀치를 구사한다면 정확도 면에서 많은 적중타를 날릴 수 있을 텐데요.
네.
잘 보지 않고 휘두르고 있어요.
자, 살짝 돌아섭니다. 자, 라이트 짧았고요. 쉽게 들어가지 못하는데요.
네. 두 선수들이 휘두르는 주먹이 있기 때문에 쉽게 잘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네, 라이트. 자, 원투 갑니다. 레프트, 라이트. 자, 레프트, 라이트. 아, 끌고 갑니다. 거칠어요, <laughs> 역시.
네. 이규민 선수는 공격할 때나 수비할 때나 상대를 잘 보지 않는 그 나쁜 습관이 있네요.
네. 자, 이제 시간 거의 다 흘러갔습니다. 10초 남았어요. 아, 레프트!
라이트 좋았어요.
네, 박현준! 자, 박현준 선수의 라이트 펀치.
2라운드 경기하겠습니다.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박현준 선수의 라이트 멋진 주먹이 성공됐어요.
네. 그렇죠. 아주 큰 펀치가 나왔는데요. 아, 거의 한 3초 정도 남겨놓고 큰 펀치 적중.
예, 양 선수, 홍건호 선수는 남자다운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운동을 시작했고, 박현준 선수는 좀 아버님이 또 본인은 하기 싫었는데 아버님이 권유를 하셨던가 봐요.
네, 이제 판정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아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경기 3대 0 심판 전원일치 판정으로 청코너 합천복싱클럽 박현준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3대 0. 청코너 박현준 선수 심판 전원일치 판정.
자, 그래서 36회 KBI 전국 생활복싱 대회. 자, 오늘 총 19경기를 치른 가운데 초등부부터 또 일반부, 중학생 경기 아주 재밌는 경기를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오늘 출전한 모든 선수들 열심히 링 위에서 최선을 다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우리 주부 선수들의 그 격렬한 파이팅에 정말 가슴 설레면서 정말 복싱 재밌게 잘 봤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생활복싱만의 그 힘을 느낄 수 있는 경기였는데 오늘 경기 말고도 내일 또 20대에서 또 40대까지 많은 경기가 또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내일도 많은 좋은 시합들이 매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일 경기도 놓치지 마시고 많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경기 중구 구민회관에서 유명우 해설위원 함께했고요. 캐스터 신승대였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